네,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드립니다. 오랜만에 1분 안에 컨텐츠로 들어왔는데 요즘 시간의 실험실 컨텐츠 하느라 이걸 많이 못했어요. 제 옆에 누구지 너?
5, 4, 3, 2, 1. 안 해?
정글범.
안 해? 서버 닫아버리겠다. <laughs>
빨리, 빨리, 빨리 들어와라, 들어와라, 빨리.
내 이름 뭐야?
정글범.
<laughs>
제 옆에 영웅이에요.
설명해.
영웅아, 인사해.
하이요.
인사가 극노잼이다. 자, 일단 너가 오늘 할 거는, 돌을 캐면 돼.
응. 돌을 캐?
아, 지금 말고, 지금 말고, 지금 말고, 지금 말고.
뭐야, 이거 돌 캐는 속도가 왜 이렇게 빨라, 근데?
내가 지금 타이머를 켜야 되거든?
이거 봐봐. 돌 캐는 속도 겁나 빨라, 이거 봐.
<laughs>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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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
<laughs> 뭔가 불안한데, 이거.
불안해야 정상이야.
이거.
불안해야 정상이야. 저 지난번에 너가 그 나무 캤을 때 있잖아. 그 큰 나무 캤을 때.
이런, 이걸 어떻게 다 캐!
그때 너가 어떤 도구를 썼었더라?
나무 도끼.
이번엔 감나무 곡괭이. 어때? 기분 좋아?
자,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죠?
<laughs> 그러면 이제 1분 안에 그 끝쪽에 돌이 하나 있어. 나머지는 돌이 아니야. 빨리 캐지지? 몬스터 알이야, 몬스터 알.
장난해?
이제부터 날 싫어해도 돼. 이제부터 날 증오해도 돼. 일단 근데 이 1분 안에 컨텐츠는 끝을 내야 되니까 나오지 마! 나오지 마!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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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<laughs> 뭐가 있는데.
들어가고.
<laughs>
뭐 어쨌든 네가 돌을 하나 캐서 앞으로 나갈 때마다 좀벌레가 하나씩 더 생길 거야. 그리고 좀벌레는 주변에 좀벌레 블록이 부서지면 자기도 부서지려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좀벌레는 빨리 생성이 되면서 넌 빨리 앞으로 가면서 빨리 더 데미지를 받아서 죽을 수도 있겠지. 뭐 어쨌든 자, 3, 2, 1 시작할 줄 알았지?
아, 시작이야, 시작이야, 시작이야.
그래, 시작해, 시작해, 시작해.
와, 미친!
알았어. 뭐야, 뭐야, 아, 뭐야, 뭔데?
<laughs> 와, 네!
야, 잠깐만. 뭐야, 야, 뭐야. 왜 다, 뭐야, 이거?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
니마! 나무 곡괭이 다 썼어, 야.
다리가 쑥, 앞다리가 쑥,
아, 나무 곡괭이 다 썼다니까?
활짝 개구리 됐네.
뭐, 맨손으로 캐야지, 그러면 어떡해.
나무 곡괭이 다 썼다고. 아니, 내구도를 뭐, 채워주던가, 더. 아저씨야. 어이씨, 아파라. 아니, 밸런스를 왜 있다고 해놔.
다 뒤져버려라.
내가 고심고심해서 만든 컨텐츠. 밸런스 씨.
아니, 왜 이렇게 밸런스를 이따구로 맞춰놔. 아니, 어쩐지, 어? 잘 부서지더라 했어. 어? 나무 곡괭이가 무슨, 아니, 좀벌레 한 5대 때리니까 <laughs> 나무 곡괭이가 다 달아버리던데? <laughs> 어떻게 생각해? 도리찌와.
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. 뒷다리가 쑥 앞다리가 쑥 팔딱팔딱.